막달란 만나님들 안녕하세요.
마리아, 만나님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마리아님은 그 하나님 음성을 들은 적이 있으세요?
목소리로 저는 들은 적 있어요.
우와, 저도 있어요. 처음 하나님 만났을 때 정말 처음 듣는 목소리였어요.
네. 음, 음.
안에서 내가 있잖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거 뭔지 알아요.
어, 그 성경 말씀을 보면 생각나는 것도 음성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떠오르는 것, 그 다음에 우연치 않게 발견되는 것.
음, 음,
하나님께서 여기저기 곳곳에 사인을 계속 주세요.
음,
근데 너무 급하시면 말씀하세요. 저한테도 그런 적이 있으시거든요.
어, 어,
근데 놀래가지고 진짜요? 정말요? 가만있어 봐, 이게 내 생각인가?
어.
혹시 진짜 말씀하신 건가? 제가 하도 의심을 하니까 나중에는 그 이스라엘 <laughs> 말로 주셔서 해석.
<laughs> 네. 저는 하나님 안 믿을 때 따라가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멍하게 있는데 갑자기 어디서 제 이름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음,
누구야?
막달란
저는 누가 부르는 줄 알고 봤는데 아무도, 약간 천둥벼락 같은 소리를 들은 게 나중에 생각하니까 그게 아, 나를 부르신 거였구나.
생각해보니 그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이 너무 너무 급하시면 당나귀한테도 시켜가지고 말하게 하고 손이 막 벽에 나와가지고 구약에 보면 너무 급하시면 막 지나가는 돌이 이야기하기도 하고.
<laughs> 성경을 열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전 그 얘긴 들었어요. 너무 급하시면 두 번 부르신다고.
아!
<laughs> 급하실 때는 두 번씩 부르신다고.
음, 음, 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시고, 네네네.
맞아, 맞아, 맞아. 네.
한 번은 그런 천, 진짜 천둥번개 같은 그런 소리였고, 그 다음에는 정말 세상에 들어보지 못한 따뜻한 소리.
천둥번개. 음, 급하셨다. 따뜻함.
네.
음, 맞아.
근데 그거 듣고 더 많이 울었어요. 오!
아, 맞아, 맞아.
이렇게. <laughs> 네, 너무 감사하죠.
맞아. 우리가 막 하나님의 음성을 막 그렇게 듣는다면 무당과 다를 게 없겠죠. 우리는 계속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사인을 계속 구하고, 그리고 우리 형제 자매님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어떤 날은 목사님을 통해서도 말씀하시잖아요.
음. 네, 맞아요. 어, 저거 내 얘긴데?
네.
약간 이럴 때 있어요.
그러니까요. 어, 뭐지?
맞아요.
내가 왜 왔지 오늘?
어, 어, 어.
오늘 갑자기 예배 왔는데 이거 나 왔어야 되는 거 맞네? 이런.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곳곳에 하나님은 늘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급하지 않으면 못 알아듣고 <laughs>
그러니까 들려도 그냥 안 들려요 하는 것 같아요.
모르는 거죠.
네.
너무 소리가 커서. 아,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도 했어요. 오늘 좀 말이 길어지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크대요.
어, 그래요?
네, 이 별이 하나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 큰데 우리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하는 거예요.
아,
그 데시벨 자체가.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코드가 딱 맞을 때 그게 들리는 거지, 하나님은 늘 말씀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못 알아들으니까 공중에 나는 새, 그러니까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걸 통해서 계속 사인을 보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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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laughs> 한국말해도 안 되니까 이스라엘 말로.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안 되니까. <laughs> 하듯이.
<laughs>
<laughs> 우리가 아마 곳곳에 하나님하고 우리가 질문을 던지면 분명히 해답을 여기저기서 하시고 계시, 이렇게도 못 알아듣네.
네.
이렇게도 못 알아듣네. 야, 이거야.
음, 네.
이거.
죄송해요. 회개합니다. 지난 시간부터 계속 회개하게 되네요. 열심히 <laughs> 잘못했어요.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얘기하냐면요.
네.
오늘 함께 드릴 찬양이요.
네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라는 찬양입니다.
네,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네.
한번 같이 찬양해 볼게요.
네.
주, 네.
주,
하나, 둘, 셋, 넷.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좋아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정케 된다는 거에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맨날 하나님의 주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것도 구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laughs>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매일 듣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어, 역시 안 되네요.